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건강한 먹거리 알려주는 유튜브 방송 들뫼곳간입니다. 제가 한 2주 전인가 나무에서 나는 나무순 다 먹을 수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15종이나 알려드렸는데 훨씬 많습니다. 거기에는 찔레순도 빠졌고 키가 큰 나무들, 뭐 느릅나무, 느티나무 이런 나무들 다 순 먹을 수 있는데 다 빠졌어요. 빠지고 관목류 종류들만 말씀드렸는데 그 관목류 종류들 중에서 고광나무, 고추나무 순, 병꽃나무 다양하게 있잖아요. 다래나무 순도 있고 구기자 순도 있고 찔레순도 있고 여기는 뭐 노박동굴도 이래 있습니다. 이런 순들 가운데서 이번 시간에는 고광나무가 오이향도 난다고 하고 맛있다고 하니까 많은 분들이 찾고 싶어 하시는데 병꽃나무하고 많이들 혼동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병꽃나무하고 고광나무 쉽게 구분하는 법 알려드릴게요. 여기 꽃망울이 막 생겼잖아요. 이렇게 꽃망울이 생겨서 꽃이 활짝 피면 고광나무가 꽃도 화형이 단정하고 이뻐서 향기도 좋습니다. 지금은 귀촌하셔서 많은 분들이 울타리 안에서 한두 그루씩 기르고 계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병꽃나무도 보시면 꽃이 호리병 같이 생겼다고 해서 병꽃이라고 하는데 이 모습이 호리병을 닮았다고 해서 병꽃이라고 부릅니다. 처음에는 약간 초록색을 띠는 미색으로 꽃이 폈다가 벌들이나 나비가 와서 수정을 시키면 붉은색으로 변합니다. 이게 병꽃의 특징이고요. 애초부터 붉은색으로 피는 붉은 병꽃나무가 있고 같은 속인 소용돌이나무가 또 있습니다. 다 같은 건데 나물로 먹을 수가 있고요. 색을 보지 마시고 꽃을 보시고 호리병처럼 닮은 이 꽃을 보시면 확인이 쉽겠습니다. 자, 꽃이 없을 때는 그러면 어떻게 확인을 하느냐? 아주 쉽습니다. 잎을 보시면 돼요. 자, 요것이 고광나무 잎입니다. 고광나무 잎인데 마주나기하고 끝에 부분에는 양쪽으로 갈라집니다. 이거는 병꽃나무인데 이것도 양쪽으로 갈라지는데 층층으로 났고 여기 끝에 부분이 위로 솟구쳐 오릅니다. 이게 다른 부분인데 이게 구별 포인트가 아니고 잎맥을 보시면 됩니다. 잎맥을 보시면 고광나무는 밑에 잎자루에서 잎맥이 갈라져서 올라옵니다. 잎맥이, 그물맥이 선 줄간 거 보이시죠? 줄간 것이 여기 잎자루 부분에서 갈라져서 올라옵니다. 병꽃나무는 잎맥을 따라서 위에 부분에서도 양쪽으로 갈라지는 것이 병꽃나무의 잎입니다. 어떤 걸 봐도 마찬가지입니다. 밑에 쪽에서 갈라지지 않고 위에 중앙맥에서 갈라지는 것이 병꽃나무입니다. 아주 큰 잎도 마찬가지예요. 고광나무는 밑에 쪽에서 다 갈라져서 올라오지만 작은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다 밑에 쪽에서 갈라져서 올라와요. 이런 것만 구분하시면 고광나무냐 병꽃나무냐 혼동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지금 시기에는 꽃이 피어 있어서 다들 확인하기 쉬울 거예요. 나물 채취하실 때 어릴 때 요렇게 이제 조금 올라와 있는 요런 새순보다, 고광나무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린 새순보다 이렇게 줄기가 올라오는 거 있잖아요. 줄기가 길쭉길쭉하게 올라오는 이런 순을 중간중간에 줄기들이 아주 새순들이 많이 올라오죠. 이런 걸 꺾어서 나물 하셔야 나물도 많이 늘고 아주 상큼한 맛이 나는 그런 나물 할 수가 있습니다. 나무에서 채취하는 순은 다양한 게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만 이번 영상은 고광나무하고 병꽃나무 구분하는 법을 알려드렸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시청자 여러분께 찾아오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들뫼곳간입니다.